할렐루야. 오늘 말씀들 잘 sharing 하셨나요? 아멘. 네. 우리 아이들한테는 정말 너네들이 trial이 있냐? Temptation이 있냐? 아, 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있더라고요, 또. 어. <laughs> 있어요. 저 없는 줄 알고 물어봤더니. 예. 그래서, 어, 이제 그거는 기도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이요 영이신 말씀으로 저희들과 함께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참으로 세상의 풍조와 세상의 모든 되어가는 형상들이 참으로 소망도 없고 죽음과 암흑만이 있고 어두움밖에 없는 이 세상 가운데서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시니 감사하고, 오늘도 감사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그 말씀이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박혀져서 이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저는 아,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잘 갔다 왔습니다. 버지니아 어, 페어팩스라는 한국 사람들이 학군이 좋아서 많이 사는 워싱턴 디씨하고 삼십 분 떨어져 있는 그 동네에 갔다 왔습니다. 가서 이렇게 밖에 나가 보니까 여기서 습관이 돼서 hi 그러고 처음 보는 사람도 우리는 그렇게 인사하잖아요. 아는 척을 했더니 아는 척을 안 하는 거예요. 얘 미국 애들이.
어머.
그래서 내가 우리 딸한테 야, 얘 쟤들 왜 인사 안 하냐 그랬더니 엄마 여기는 좀 다르대. 엘에이하고. 왜? 했더니 아니 왜? 왜 인사를 안 해? 다 인사하는 줄 알았더니 미국 사람들은 만나면 good morning 하고 다 인사 안 한대. 아, 굉장히 뻣뻣하더라고요. 여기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인종차별이 아무래도 있는 동네 같아요. 말들은 안 하지만. 그래서 그 이유를 말하더라고, 저희 딸이. 이유가 뭐냐? 엄마 여기는 이중인격을 싫어해서 그래. 좋게 말하더라고. Hi 가서 앞에 가서 hi 그리고 뒤에 가서 욕하고 이렇게 안 한다는 거야. 그냥 심플 마인드로 그냥 인사도 안 하고 뒤에 가서 욕도 안 하고 그냥. <laughs> 자기는 그게 더 좋대, 우리 딸은 또. 그래서 어, 좀 이상하더라고 저는요. 약간 아 재미없더라고요. 그 동네는. 예, 좀 약간 conservative한 그런 그게 분위기가 아직까지 있더라고요. 허리케인이 온다 그래가지고 거기 지나간다 그래가지고 비가 막 오는데 비행기를 탔어요. 제 시간에. 그 제 시간에 타니까 좋아가지고 나는 아유 못 갈 것 같았는데 안 그러면 주일날 못 지키니까 다 탔어요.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박수치고 막 그랬어요. 사람들이 기다리다가 타고 나서 한 시간 출발을 못하는 거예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비행기 안에서 한 시간 기다리니까 진짜 지겹더라고요. 그냥 airport에서 기다리게 했으면 커피라도 사 먹으면서 수, 책도 보면서 할 텐데 진짜 지겹더라고, 한 시간도. 어쨌든 무사히 잘 왔습니다. 어쨌든 난 주일 예배가 중요하니까 <laughs> 못 드리면 안 됩니다. 도로 가면 안 됩니다. 뭐 비행기에서 내리려고 그럴 수도 있겠더라고요. 더 폭우가 쏟아지면 출발을 못 하는 거예요. 그 동네는 그렇게 비가 많이 오고 또 허리케인이 있어갖고 어, 참 그 동네는 또 그게 아, 뭐 숲도 많고 나무도 많고 막 너무 좋은데 그런 거가 또 problem이에요. 어디든지 안전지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에 잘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딸하고 같이 만들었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시간이 남, 비도 오니까 집에만 있잖아요. 할 일 없잖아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우리 막내딸이 세라가 옛날에 주보 다 했거든요. 교회.
어허.
처음 시작할 때.
감각이 있어요.
주보도 하고 파워포인트 찬양 다 띄우고 그래서 한글을 잘해요. 지금도 보니까 한글을 잘 치더라고. 안 보고도. 그때 해가지고. 그 사람이 훈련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하기 싫어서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잘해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 Trials Make Us Grow Up. 시련은 우리를 성장케 합니다. 오늘 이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야고보서 오늘 읽었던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사 절. 시험을 만나거든 기쁘게 여기라가 그거보다 더 온전히 아주 그냥 completely 아주 그냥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시험이 오는데 시련이 오는데 고통스러운데 어떻게 기쁘게 여겨요? 근데 하나님의 명령이거든요. 기쁘게 여기라는. 기쁘게 여길 수 있는 능력을 누가 주세요? 하나님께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거기에 대한 비밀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God's intention through trials and tests. 시련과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요. 시련과 시험을 왜 주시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분명한 intention, 의도가 있으세요. 아무 이유 없이, 아무런 근거 없이 하나님은 주시지 않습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이유가 있고 의도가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이 패시브, 소극적으로 보면 저번에 우리 지난주에 있었던 First Corinthians ten thirteen에 보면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는데 시험을 감당하게 하신다. 그죠? 시험 당할 즈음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감당하게 하시고 피할 길을 주신다. 그러니까 시험을 당해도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는 것이 주님이세요. 근데 오늘은 적극적으로 액티브하게 뭘 말씀하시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주시는 목적이 있는데 그 시험을 주시는 목적은 뭐라? 우리를 그로우하게 하기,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 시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는 분명한 거예요. 우리를 자라게 하고 성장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저기 아, 딸이 이제 삼 개월 된 손자가 있잖아요, 요번에. 아, 애들을 그렇게 잘 키우더라고요. 우리 엘리샤도 지금 애 둘, 둘인데도 저렇게 아침에 준비하고 나오려면 진짜 바쁘거든요. 혼자 몸 준비하기도 바쁘잖아요. 근데 애 둘들 챙기면 진짜 바쁘거든요. 그 진짜 엄마들은 정말 위대하더라고요. 아빠가 거들어주지 않았을 거 아니야. 아빠 일 나갔으니까. 애들 둘 챙겨 너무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응. 근데 엄마들은 그렇게 아이를 낳으면 이 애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최선을 다하더라고요. 하루에 여덟 번, 아홉 번 내가 젖 먹이는 거 보니까 여덟 번, 아홉 번 모유 수유를 하니까.
모유를 먹여요?
네, 모유 먹이고 또 애가 너무 잘 먹어가지고 또 우유도 먹어요. 모자라가지고. 그러니까는 젖을 계속 짜고 짜서 냉동실에 집어넣고 또 반반씩 타서 먹이고 하루 종일. 예. 잠자고 일어나면 울고 먹이고 싸고 그거야 애들을 하는 게. <laughs> 밤에도. 근데 그 일을 너무 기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자녀를 이렇게 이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놓으시고 하나님이 분명한 목적이 있으시잖아요. 하나님의 창조의 그 하나님의 의도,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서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리가 재생산하고, 그죠? 그들을 또 우리가 양육하고 다시 또 그들을 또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서 이렇게 스프레드 아웃, 우리가 하나님의 그 왕국을 퍼뜨려서 하나님이 천국을 주실 때 그 나라 들어가서 우리가 천국 시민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창조적인 목적, 그 창조의 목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베이비로 태어나서 자라지 않으면, 성장하지 않고 grow up 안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아기가 아기를 키웁니까? 네, 네. 어른이 아기를 키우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보면 아, 참아야 돼. 참는 게, 참는 것이 이기는 거야. 그러잖아요. 그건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하는 얘기고, 성경에도 우리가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 그러잖아요. 왜 어떻게 참는 자에게 복이 있어요? 누가 참을 수 있을까요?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있으면 누가 참을 수 있을까요? 응? 약한 자는 막 푸시해가지고 억지로 참게 해요? 그거는 강압적인 거고, 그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고 강한 자가 참는 거예요. 성숙한 자가 참는 것이고, 그죠? 성장을 하는 자들이 참는 거예요. 엄마가 아기를 업죠. 아기들이 엄마를 사랑해도 엄마를 못 업어요. 왜? 어빌리티가 없으니까. 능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이유가 이 시련과 이 테스트가 없으면 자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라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들고 갈게요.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시련과 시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하나님의 의도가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통한 목적이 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훈련을 통해서 자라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몸이 안 좋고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여러 가지 이제 성인병들이 생기잖아요. 닥터가 갈 때마다 어우, 목사님 운동 안 하시면 진짜 안 됩니다. 라스트 찬스입니다. 운동 안 하면 진짜 몸 약해집니다. 앞으로 칠십 넘고 그러면 이제 휠체어 타고 다닙니다. 막 겁을 줘요. <laughs> 그래도 운동이 안 돼. 너무 운동하기가 싫은 거야. 이게 훈련이 안 돼갖고, 어. 이게 몸이, 아, 시간만 있으면 그냥 커피 마시면서 책 보고 말씀 보고 뭐 기도하고 이런 건 좋은데 그냥 가서 막 뛰고, 그죠? 트레이드밀에서 뛰고 막 근육 훈련도 하래요, 요즘에는. 예? 근육 훈련하는 거 이거 중요하대요. 이게 우리가 그 cardio, 이게 유산소 운동만이 아니라 이 근육 훈련, 이게 우리가 그 리프팅 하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육이 없으면 자꾸 넘어지면 다치고 자꾸 넘어지고, 우리 노은환 권사님이 자꾸 넘어진다 그러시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근력이 없어지니까 넘어지거든요. 근데 내가 호스피스를 해보니까 이 넘어지면서 사람이 누워서 가시더라고. 넘어져서 못 일어나서 누워서 욕창이 나서 가시더라고. 그게 순서더라고. 그 넘어지는 걸 우리가 우습게 보는데 굉장히 노인들한테는 심각한 거예요. 근데 그게 근력이 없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근력이 없으면. 그렇게 중요한 줄 아는데도 운동이 안 돼요. 참 안 돼요. 내가 내일은 꼭 해야지. 내일 일어나면 또 안 돼. 네, 마찬가지로 우리가 약해지잖아요, 벌써. 그래서 이제 정말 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spiritual 우리, 우리 body, 영적인 아, 우리의 훈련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시련과 temptation을 통해서만 우리가 훈련이 되고 우리가 머슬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참 어려운 일이 없잖아요. Difficulty. 너무 어려워. 트라이얼이 있어. Temptation이 있어. 막 우리가 너무 아파. 페인이 있어. 그런 거를 겪고 나면, 우리가 하고 나면요, 그 다음번에 겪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머슬이 생겨서 잘 참아요. 어. 그리고 빨리 포기할 줄도 알고. 아, 이 길로 가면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신다. 하나님 안 기뻐하신다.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빨리 우리가 포기할 수 있어요. 이런 시간을 통해서. 한 번도 안 당해보면은 철없이 계속 끝까지 덤비는 거예요. 고집스럽게. 그럼 고집을 부려봤자 누가 망해요? 우리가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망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고집을 포기하고 우리가 정말 우리의 그 성품이 하나님 앞에 바로 되기까지 끝까지 용광로에 집어넣어서 furnace, 용광로에 집어넣어서 계속 도수를 더해요. 말 안 들으면. 백 도에 했으면 되는데 말 안 들으면 백오십 도, 이백 도 그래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죽어요? 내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intention을 알면 고집 부리지 않아요. 조그만 trial이 올 때, 아, 하나님은 이걸 통해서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구나. 그걸 딱 알아차리고 obey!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Obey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obey예요. Obey. Obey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네. 그 obey도 그냥 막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기쁘게 여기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이 trial을 통해서, 이 temptation을 통해서, 이 테스트를 통해서, 이 pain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grow up 하는 하나님의 purpose, 목적이 있으시구나. 그러면 그 목적이 있으면 나는 자라야 되는 거예요. 아기가 저렇게 자라야지, 커야지. 일주일 있다 보면 또 자르고 또 크고, 그죠? 애들이 참 엄마가 먹이는데도 기저귀만 차고 다니고 그냥 안 자라면 그거는 진짜 big problem. Whole life. 그거는 문제인 거예요, 진짜. 응? 자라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아, 좀 더 성숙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그 정말 어, 형상을 회복하고 그 하나님의 형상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이끌어들이는 tool, 도구가 되게 하시려고 나를 다 자라게 하시는구나.
아멘. 아멘.
나를 성숙하게 하시는구나. 그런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차리고 그러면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가 그래서 되는 거예요.
아멘.
왜? 하나님의 의도가 있으니까.
아멘.
하나님이 나를 어? 어떻게 계속 다운시키는 게 아니라 계속 나를 growing up 시켰어.
음.
하나님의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trial이 오고 temptation이 오고 그러게 pain이 있고 그럴 때 하나님, oh, thank you for everything you have for you have done for us.
음.
하나님 나에게 베푸신 모든 것을 인하여 내가 감사합니다. 내가 기뻐합니다. I praise you.
음.
I glorify you.
음.
그렇게 내가 기도하고 내 그런 찬양의 고백이 입술의 제사가 나올 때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면서 또 다시 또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믿음의 어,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기 지금 소 그림이 왜 있겠어요? 누가 리드하겠어요? 누가 엄마 소 같아요?
Who is mother?
어떻게 who is mother? Mother cow. 어?
Left, right.
예? 예.
Left.
앞에 가는 애가 얘 한 발짝 앞에 가잖아요. 얘가 리드하는 거예요.
아.
Leading. Leading cow. 누가 리드해요? 엄마 소가 리드해요. 이 baby인데 크긴 커요. 그죠? <laughs> 그렇지만 엄마 소가 한 발짝 먼저 가면 얘는 follow mother.
How? Righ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소만 따라가면 돼. 어떻게 따라갈 수 있어요? 요게 멍에잖아요, 요게. 요게. 요, yoke이잖아요, yoke. 그죠? 요거를 딱 목에다 걸어놨어. 그래서 안 따라갈 수가 없어. 안 따라가면 누구 손에? 내가 아픈 거예요. 엄마도 힘들지만 따라가지 않으려고 막 그러면 내 목만 아프죠. 온 전신이 다 아프죠. 내 life가 그냥 완전히 suffering life가 되는 거예요. 응? 안 갈라 그러면. 엄마 소가, 우리의 엄마 소는 누구세요? 우리를 리드해 가시는 분 누구세요? Jesus Christ. 예수님이 우리의 leading person. Right? 예. 우리의 leading, leading에, 우리를 리드하시는 분은 누구? 우리의 리더?
Jesus Christ.
Jesus Christ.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예수님이 지금 멍에를 yoke을 같이 했어, 우리가. 어떻게 yoke을 같이 했어요? 뭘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우리는 뭐, 우리가 한 멍에를 졌잖아요. 한 예수 그리스도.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다른 멍에를 진 사람과 너네 어떻게 같이 멍에를 질 수 있냐? 다른 자와 어떻게 멍에를 같이 할 수 있냐? 우리의 멍에는 누가 져야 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과 함께 우리가 yoke, 멍에를 같이 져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분이 리드할 때 우리는 따라만 가면 돼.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 follow me. Follow me 하면 그 follow me 그 안에 그 말 안에 그 한마디 안에 다 들어가 있어. 내가 I give you ability, I give you blessing, I give you successful life, I give you prosperous life 다 있어. Follow me 안에. Right? That's the faith. That's our faith.
음.
그런 믿음이 있어서 따라갈 수가 있어.
아멘.
하나님 뭐 따라가면서도 하나님 뭐 이것도 안 주시고 저것도 안 주시고 이거 부족하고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Follow me 안에 우리가 follow를 안 해서 걱정이지 follow만 하면 그 follow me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Everything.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도, trial도, temptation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네. 그 안에 하나님의 intention이 있어서 우리를 성장케 하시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obey. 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까도 우리가 음, 말씀 안에 우리를 부족함이 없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이 시련을 겪게 하시고 또 시련을 또 인내를 낳고 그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하시며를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을 읽을 때 아까 그 말씀할 때 딱 생각나서 시편 이십삼 편이 주님은 내게 여호와 나의 목자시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 부족함이 없어서 뭐 많이 줘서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인내를 이룰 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막 물질 개념이 있어갖고 뭘 많이 주시고 막 내가 원하는 것 주고 뭐 집도 주고 차도 주고 막 내가 원하는 모든 prayer request가 많아가지고 다 줘야지 우리는 만족합니다. No way. 물질이 많다고 절대 만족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space가 없어질 때 우리는 부족한 거예요. 부자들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당신 부족함이 있어요? 없어요? 다 있다고 그러죠. 돈을 더 벌고 싶고 더 큰 거 갖고 싶고 비즈니스 더 잘 되고 싶고 엄청나게 많아요. 아직도 request가. 물질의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감사할 때, 범사에 감사할 때, 쉬지 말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신 그 의도를 우리가 딱 깨닫고 끝까지 우리가 순종할 때, obey할 때, 그래서 우리가 뭐가 돼요? 하나님 앞에 만족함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소스가 어디서 나오냐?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오래오래 참을 때. 제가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참는 것이 가장 힘들고 참는 것이 가장 어렵지만 참는 것이 가장 복된 걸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도 처음에 사랑장이 나오면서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이라는 것은요, 막 우리가 하트를 그려갖고 막 아우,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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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사랑은 오래 참고 endure, 그 endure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래 참고. 사랑하면은 오래 참을 수 있어요. 아멘. 내 자식이 집을 나갔어. 근데 그 자식을 내가 끝까지 사랑하면요, 끝까지 기다릴 수 있어요. 어떤 부모가 자식이 집을 나갔다고 호적에서 막 하고 막 그런, 그런 적 뭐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자식이니까 끝까지 기다렸어요. 끝까지 인내하고 그에게 소망을 품고 그에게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라 믿는 믿음 안에서 끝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중요해요. 사랑의 가장 큰 거는 내가 애들을 막, 뭐, 애들 돈을 주고 막 애들을 막 그냥 애들 원하는 거 사주고 그게 사랑이 아니라 사랑의 가장 큰 거는 그 아이를 위해서, 그 아이의 문제를 위해서, 그 아이의 어려움을 위해서 내가 오래오래 참고 기도하는 거. 오래오래 참고 그 아이를 위해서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사랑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obey할 때 우리가 주를 목자로 삼아서 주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보니까 참 제가 어, 요번에 아이들을 이렇게 낳, 낳고서 키워보니까 참 이제 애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 <laughs> 걔들이 나를 걱정해. 이제는. 에? 애들이 나를 걱정해. 엄마 조심조심 걸어요. <laughs> 넘어지면 안 돼요. 어, 무거운 거 들면 안 돼요. 완전히 노인네 취급하더라고 이제는. 예. 아 그래서 아 그냥 다른 거 한 거 없는데 뭐 학비를 대준 것도 별로 없고, 응? 막 걔네들 잘할 때 뭐, 뭐 우리가 다 그렇잖아요. 목사님 때 자녀들이. 그러나 한 가지 한 거 있어요. 그 아이들 위해서 끝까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한 거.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그게 훌륭하게 하나님의 작품을 만드세요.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음. 아, 내가 왜 좀 더 애들한테도 잘해주고 뭐 또 더 노력해서 뭐 사이드로 뭘 해서 뭐 해줘야 되겠다. 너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들에게 주시는 시련, 그들에게 주시는 temptation, 그들에게 주시는 trial 다 합력해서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의 작품을 만들기 때문에 좀 어려워도 두는 거예요. 그죠? 문제가 있어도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애들이 편하게 온상 속에 자라는 거를 원하면 안 돼요. 저는 아이들이 어려울 때, 아, 하나님이 얘들을 손보실 기회구나. 성장시키실 찬스가 왔구나. 같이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래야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무조건 잘 나가는 길, 무조건 성공하는 길, 세상에서 보는 거. 그거는 아닙니다. 절대로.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필경 우리의 보기에는 바르게 가는 길 같아도 trial이 없는, temptation 없는, pain이 없는 그런 길은 반드시 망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환경 안에서 우리가 obey, 마지막 obey 하면서 이분이 누구세요? Jesus Christ. Word of God. 야. 그래서 우리가 같은 멍에를 메고 yoke을 메고 우리는 따라만 가는 거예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바람이 부나 파도가 치거나 우리는 계속 follow you, follow Jesus Christ, follow Word of God, follow 하나님, follow Holy Spirit 이러면서 계속 우리 믿음을 가지고 갈 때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작품들이 우리의 생애 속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오늘도 원하면서 우리 제프리 또 우리 웨슬리 또 엘리샤 특별히 젊은 영혼들이 내가 너네들은 무슨 trial이 있니? Temptation 뭐가 있니? 없는 줄 알고 물어봤더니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케이, 다 인생이란 누구나 어리거나 나이 들거나 어, 다 누구나 temptation, trial, 시련과 시험이 문제가 다 있는 그런 세상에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오직 우리가 의지하는 거는 오직 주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그런 trial을 통해서 하나님의 목적, purpose, 하나님의 God's purpose 뭐냐, 뭐냐고요? 우리를 grow 하기 위해서.
Spiritually. 오케이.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하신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우리가 그런 어, 시련과 핍박 속에서도 또 그런 어, temptation 속에서도 문제 속에서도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나가고 결국에는 순종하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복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람들은 약해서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그저 세상이 내가 기도한 대로 원하는 대로 다 주시면은 감사합니다. 기뻐합니다. 시련과 시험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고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군사로 자라서 세상의 영적인 싸움 가운데 사탄과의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게 원하시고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기 원하시는 그렇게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자녀.